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자, 즐거운 연휴 잘 보내세요. 지금 코인이 많이 올라간다 해도 포모 느끼지 마시고 싸게 살 역대급 기회가 옵니다. 안 올 것 같죠 여러분들? 그때가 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지금의 이 상승을 보면서 싸게 살 그 기회가 온다는 걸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될 겁니다. 제 얘기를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주 유용한 영상이 될 겁니다. 지금 재밌는 상황입니다. 예. 자, 비트코인이 이만 불에서 횡보를 했죠. 근데 이제 네 시간 봉에서 이렇게 계속 비슷한 구간에서 횡보를 했어요. 뭐 이만 불, 이만 뭐 이백 불, 사백 불, 삼백 불 이렇게 왔다 갔다 했죠. 자, 그러면 이제 곧 조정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저도 그랬어요. 맞나요? 최소 이 십구 케이 중후반 또는 십팔 케이 후반까지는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해 줄 수 있는 건강한 조정의 범위라고 쿨하게 거기를 사실은 기다리고 있었던 건 맞습니다. 그리고 지난 이 유월달 고점 이십오 케이 이만 오천 불에서 어, 그것에 대한 하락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으로 한 이십일 케이 정도를 터치해주고 재차 전저점을 어, 갱신해, 갱신해 가, 갈 것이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제가 봤을 때 많았을 겁니다. 이래서 비트코인이 그냥 쏴버린 거예요. 여러분들 아시겠죠? 그러면서 알트코인이 엄청나게 단기 상승을 했죠. 자, 여러분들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. 제발 잘 들어보세요. 포모 절대 느끼지 말고 내가 이번에 십육 케이 부근에서 못 샀다 해도 상관이 없다. 쿨하게. 이대로 비트코인이 그냥 이만 오천 달러를 가버려도 기다린다. 상관없다. 그럼 계속 올라도 조정이 없다면 이번 장은 보내주세요. 예, 아시겠죠? 지금 굉장히 애매합니다. 누군가는 지금 이 구간에서 공격적으로 포모를 느껴서 무지성 매, 매수하는 분들이 지금 있어요. 여러분들 아시죠? 그럼 지금은 어설픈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물리면은 지금 답이 없는 구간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좀 빠지면요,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. 괜히 돈이 날아간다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 편안하게 강한 하락 조정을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억하고 메모하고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왜냐? 진정한 대상승장이 올 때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면 여러분들이 적용이 될 것이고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상승장에서 여러분들 실력 발휘가 반드시 됩니다. 지금 기억하세요. 자, 십오 케이에서 바닥이 나오고 단기든 중기든 상승 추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분명히 다시 큰 하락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나오는 조정이 나올 겁니다. 그때 역대급으로 싸게 사야 됩니다. 자, 두 가지 계획을 세워봅시다. 첫 번째, 싸게 살 기회가 온다면 내가 비트를 장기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시드를 매수를 해야 됩니다. 장기적으로 팔면 안 돼요. 역대급으로 싸게 살 기회가 왔을 때.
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, 단기 자금. 그러니까 먹고 빠지는 전략. 지금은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했다가 만약에 눌리게 되면 먹고 빠지는 전략으로 단타 자금으로 지금은 해야 됩니다. 지금 이 자리는 말이죠. 자, 그리고 크게 먹고 싶은 분들은 한번 잘 들어보세요. 비트코인이 여기서 계속 추세를 타서 올랐어요. 그러면 이 만 육천 불에서부터 시작된 이 끝 자락에는 이 전체 상승분에 대한 제대로 된 조정이 아마 나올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그 전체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역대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공격적 매수의 구간입니다. 예를 들어 여기서 이만 칠천 불, 팔천 불까지 올랐어요. 근데 이게 다시 이만 불 근처까지 다시 오게 된다면 분명히 시장은 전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온다라고 말할 거고, 어, 이제 만 달러 간다는 얘기가 또다시 한번 나올 거다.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야? 막 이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. 그때부터 분할 매수 시작하세요. 그리고 더 떨어져도 계속 분할 매수. 그리고 오랜 시간 들고 가야 됩니다. 그때는 그 시기가 언제인지 몰라요. 뭐 봄이 되든 여름이 되든 계속 오랜 시간 들고 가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지금 일도 매수 못했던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냐? 오로지 단타다. 지금은. 내가 만 오천, 육천 달러에서 못 샀다면 지금은 존버에서 구, 들고 가는 그 구간이 아니다. 오로지 단타로 대응한다. 비트코인이 눌림이 나오면 거기서 단기, 어, 트레이딩이 사실은 맞아요. 지금 자리에서 존버하면 여러분들 정신적으로 이거 너무 힘들어져요. 또 물리고 막 내려가면요, 손절 나가게 돼 있습니다. 그죠? 지금의 비트코인의 상승은 그냥 내버려 두세요. 기억하세요. 올라가든 말든 내버려 두세요. 못 샀다면. 그리고 눌림의 alt를 단타한다는 마음을 먹는 것이 아, 참 좋을 것 같아요. 큰 먹이를 낚는 순간은 따로 있습니다. 시장이 공포에 쩔어 있는 그 순간이 또 올 겁니다. 그때까지 우리 또, 어, 기다려야 됩니다. 자, 하나의 상승 파동이 끝나면 전체적인 조정이 올 때 장기적으로, 어, 끌고 나갈 수 있는 그 자금은 비트와 이더로 우리가, 어, 한번 구성을 해보고 계속 기다려야 돼요. 여기서 여러분들 비트 한 십 퍼센트 빠지면 알트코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국룰입니다. 쭉쭉 빠지게 돼 있어요. 그럼 알트가 고점을 찍고 저점을 좀 만들어주면 손절 잡고 단기 트레이딩으로 접근하는 게 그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요? 자, 대장주 알트코인, 에프티엑스 팔로우 정말 많이 나려, 내려간 애들 아시죠? 그런 애들 조금 잘 보시고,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싸게 살 기회가, 어, 이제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. 근데 아니라고 저는 봐요. 비트코인 여러분들 갈 길이 멉니다. 이대로 친절하게 막 오만 불, 육만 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올라가면 뭐 끝난 거예요. 어쩔 수 없죠. 포기해야죠. 내가 매수 못했으니까.
지금 충분히 즐기시고 저점에서 주우신 분들 수익도 챙기시고 어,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유를 가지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하시고 급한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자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매수를 못했다면 이번엔 보내줘라. 그리고 이 상승이 마무리되면 그 조정을 기다려라. 어? 아시겠죠? 자, 지금은 존버에서 가, 존버에서 매수해서 가는 구간이 아닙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만 오천 달러, 육천 달러에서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. 아주 멋지고 용기 있는 정말 소수의 분들이었습니다. 또 기회를 기다려보고 크게 수익 보는 그날까지 화이팅 합시다. 여러분들 쿨하게 가자고요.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너무 코인 많이 보지 마세요. 정신적으로 안 좋아집니다, 여러분들. 자, 지금의 상승이 끝나고 전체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저는 그때가 역대급으로 싸게 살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파이팅!